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집진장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교재 보시면 제1장 집진장치, 연소로 인한 함진 배기가스 중 분진, 회분, 유해가스 등을 처리하는 장치로 건식과 습식이 있다라고 해서 나오죠. 자, 일단 집진장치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보일러가 있을 때 보일러 내부에는 연소실이 있죠. 연소실. 그리고 연소실 뒤쪽으로는 연도와 연돌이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때 연소실 내부에서 연료를 연소시킨 가스를 우리는 연소가스라고 하는데, 이렇게 연소하고 남는 가스, 이제 다 쓰고 버려지는 가스를 뭐라고 불러? 이쪽으로 나가는 거를 배기가스라고 불렀었죠. 자, 이때 배기가스라는 거는 깨끗한 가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연소 중에 불완전 연소되어서 검댕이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유해가스, 연료 중에 유해 성분이 발생되어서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오염된 배기가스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면 어떻게 돼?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도 있고 사람한테 2차 피해를 일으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통풍력도 저하시킬 수가 있는 거죠. 먼지가 많이 안에 함유돼 있으면 제대로 빠져나갈 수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기가스 중에 오염된 물질, 뭐 먼지, 검댕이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연도 내에 설치하는 장치를 집진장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교재에서는 뭐 함진 배기가스라고 해서 나오는데, 함진. 그래서 문제를 풀다 보면 배기가스라고 부를 때도 있고 함진가스라고 부를 때도 있고 함진 배기가스라고 부를 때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함진이란 게 진, 요게 뭐냐면은 분진. 그래서 분진을 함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분진이란 게 배기가스 중에 섞여 있는 오염 물질들을 포괄적으로 분진이라고 해요. 먼지, 분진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함진가스, 배기가스 같은 의미다. 이제 아시겠죠? 자, 이제 교재로 돌아가서 집진장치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기본적으로 이 집진장치는 대분류로 나누게 되면 건식과 습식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야? 물을 썼냐 안 썼냐 이 뜻이죠. 자, 그래서 일단 교재에 보시면 건식부터 먼저 나오죠. 1. 건식 집진장치 보게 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중력 침강식. 자, 중력 침강식. 요 녀석을 동그라미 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중력 침강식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중력에 의해서 가라앉힌다, 가라앉힌다라고 해서 침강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설치하느냐? 연도가 이렇게 있으면 배기가스가 지나가겠죠. 이렇게 지나갈 겁니다. 자, 이때 연도 가운데 넓은 구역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널딴한 공간을 하나 만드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배기가스가 이렇게 쫙 오다가 순간적으로 직경이 큰 공간, 넓은 공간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 유속이 순간적으로 확 감소해버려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배기가스가 쫙 오다가 순간적으로 유속이 감소했다. 이 말은 순간적으로 요 구역에서 정치된 듯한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배기가스 순간적으로 확 느려지니까 지나가던 배기가스 중에 함유되어 있던 먼지 중에 분진 중에 무거운 입자들 있죠. 그런 애들은 이렇게 밑으로 가라앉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침강시켰다. 중력 침강식이다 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재 내용 한번 읽어봅시다. 함진 공기를 장치 내의 넓은 공간으로 인도하여, 자, 넓은 공간이죠. 유속을 작게 하여서 대형 입자를 자연 침강시키는 방식의 집진장치이다. 그래서 대형 입자, 무거운 입자를 가라앉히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그 미세한 입자, 작은 입자들, 가벼운 애들은 이렇게 다 가라앉지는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마저 읽어보면 설비가 간단하지만 장소를 요하며 넓은 공간이 필요하죠. 그리고 밀입자의 집진에는 효과가 없으므로, 자, 작은 입자들, 가벼운 입자들 다른 집진 장치의 전처리에 주로 사용된다. 그래서 큰 입자들, 두꺼운 입자들을 전처리에서 먼저 없애주고 뒤쪽에 다른 집진 장치를 써서 조금 더 2차적으로 걸러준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처리가스 속도가 늦을수록 흐름이 균일할수록 집진 효율이 좋다. 요건 아시겠죠? 유속이 느릴수록 더 오래 가라앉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흐름이 균일할수록 막 빨랐다 느렸다 이런 것보다는 균일할수록 효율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관성력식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함진가스를 방해판 등에 충돌시켜 기류의 급격한 전환에 의해 침강력을 가지게 될 때 분리 포집하는 방식으로 전환 각도가 작고 전환 횟수가 많을수록 집진 효율이 높다라고 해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관성력식이란 건 뭐냐면은 연도가 이렇게 있으면 연도 내에 방해판을 이렇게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청소구를 설치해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서 배기가스가 들어올 거예요. 그럼 배기가스가 이렇게 오다가 방해판이 어떻게 돼? 충돌해서 이렇게 꺾여서 지나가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배기가스 중, 그래서 함진가스죠. 배기가스, 함진가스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함진가스 중 포함되어 있는 분진이 요 방해판에 충돌하는 거야. 충돌하면서 어떻게 돼? 관성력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정지하는 거야. 순간적으로 방해판에 정지했다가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서 청소구에 먼지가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되면 청소구 열어가지고 청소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방해판에 충돌하면서 확 꺾이며 관성력에 의해 먼지가 집진되는 방식을 관성력식 집진장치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관성력식을 다른 말로 충돌식이라고도 불러요.
이건 이해가시죠? 방해판을 이용해서 가스가 충돌하는 형식이니까. 그리고 방해판이 한 개일 때보다는 이렇게 여러 개일 때 어때요? 배기가스가 지나가면서 여러 번 꺾이니까 집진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이 전환의 수가 많을수록 집진 효율이 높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 다음 원심력식 봅시다. 뭐 다른 말로는 사이클론식이라고도 하는데 사실상 이 원심력식 우리 앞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나왔을까? 기수분리기에서 나왔었죠. 그래서 기수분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원심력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차이점 뭐겠어요? 기수분리기에서는 기와 수, 뭐야? 기체와 물을 분리를 했다면 이 집진장치는 배기가스와 먼지죠. 배기가스 중에 있는 분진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구조상 차이점인데 이 집진장치는 원심력 같은 경우 하단에 포집망이 있어요. 근데 기수분리기 같은 경우는 하단에 배관이 이렇게 연결돼요. 배관이 연결돼서 나중에 물이 하단에 고이면은 보일러 쪽으로 되돌려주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집진장치는 포집망을 설치해서 내부에서 떨어져 나오는 먼지를 포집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포집한다, 잡아준다 라는 거겠죠. 뭐를? 분진, 먼지를 잡아주기 때문에 포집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그림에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면 배기가스가 이쪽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내부 구조상 이렇게 선회력을 가져요. 요걸 선회력이라고도 하고 다른 말로 원심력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뺑뺑뺑뺑 돌아가지고 포집망을 한번 거쳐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먼지는 양쪽으로 이렇게 빵빵빵빵 튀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우리 세탁기 탈수 모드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막 이렇게 돌리면은 물이 막 이렇게 떨어져 나오듯이. 이건 왜 그래요? 물의 입자가 무겁기 때문에 막 이렇게 분리되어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가스보다 먼지의 그 무게가 더 크겠죠. 그래서 먼지의 비중 무게가 높기 때문에, 무겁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빠져나오고, 그리고 양쪽으로 빠져나왔는데도 불안하니까 포집망에 한 번 더 통과시키면서 포집망에서 먼지를 마지막으로 걸러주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비산된 먼지들도 마지막엔 이렇게 하단으로 모이겠죠. 그러면 우리는 나중에 포집망 꺼내가지고 청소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게 원심력식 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과된 가스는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된다 라는 겁니다. 요 녀석이 원심력, 다른 말로 사이클론식 집진장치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교재로 돌아가 가지고 쭉 한번 읽어봅시다. 함진가스에 선회운동을 주어 입자에 작용하는 원심력에 의하여 입자를 분리하는 방식으로 내통경은 작게, 처리가스 속도는 크게 하면 집진효율이 좋아진다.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사이클론의 집진율을 크게 하려면, 즉 이 사이클론식의 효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나씩 보면은 입구의 속도를 크게 한다. 그렇죠. 가스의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선회력이 더 높아지는 거야. 더 빠르게 돌고 더 많이 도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먼지가 훨씬 더 많이 빠져나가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본체의 길이를 크게 한다. 자, 본체의 길이란 건 뭐겠어요? 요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 길이. 요 길이를 크게 해버리면 어떻게 돼? 선회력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의 길이가 늘어나니까 더 많이 돌겠죠. 더 많이 돌면은 먼지가 더 많이 빠지는 거고. 자, 그래서 이 길이를 길게 할수록 집진 효율이 커진다라는 거겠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입자의 지름 밀도를 크게 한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 기수분리 같은 경우에는 물의 밀도가 크니까, 자, 이 녀석은 뭐죠? 분진의 밀도가 크니까 분리가 된다라고 했죠. 즉 분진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이 분리되는 효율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입자의 지름 밀도가 클수록 집진 효율이 커진다. 자, 그 다음 동반 분진량이 많을수록, 그래서 똑같은 운전량이라면 분진량이 많을수록 더 많이 걸러내지겠죠. 어찌 보면 당연한 소리. 그 다음 내벽이 미끄러울수록, 이것도 똑같습니다. 미끄러울수록 회전력이 더 강해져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직경비가 클수록이라고 돼 있는데, 직경비란 건 뭐냐면은 이 원심력 집진장치 원래 구조는 이렇게 둥그랗게 생겼겠죠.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어요? 직경이란 게 있어. 그 직경과 요거 뭐야? 길이라고 했잖아. 길이라고도 하고 뭐 높이라고도 하는데, 이 직경과 길이의 비를 여기서 말하는 직경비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직경비를 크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요 직경은 그대로 두고 길이를 늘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직경비가 커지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길이가 길어지니까 포집 효율도 더 높아진다. 앞에서 말했듯이 길이가 길수록 어때요? 이 선회력이 더 강해지니까 집진 효율도 높아진다라는 거겠죠. 그걸 다른 말로 직경비가 클수록이라고 써놓은 것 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밑에 여과식 백필터 방식이라고 돼 있는데 읽어보면 함진가스를 여과재 필터를 통하여 분리 포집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뭐 간단합니다. 여과식은 여과재 필터라 그래요. 그래서 덕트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이제 배기가스가 들어오는 곳이라고 칩시다. 배기가스 들어오는 곳인데, 이 배기가스가 덕트를 통과할 때 가운데 여러 개의 필터를 설치하는 겁니다. 요거를 여과재라고도 하고 필터라고도 하는 거겠죠. 그래서 배기가스가 지나가면 필터에서 분진, 먼지 등을 걸러내 주는 거겠죠. 자, 요런 방식을 여과식, 그리고 필터가 뒤쪽에 설치되어 있다고, 덕트 뒤쪽에 설치되어 있다고 백필터 방식 요렇게 부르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전기식, 다른 말로 코트렐식이라고 나오는데, 자, 요 전기식을 코트렐식이라고도 하는구나 알아두시고요. 한번 읽어보면 고압의 직류 전원을 사용하여 방전극 근처에서 양이온과 자유전자로부터 이루어지는 플라즈마 형성에 의해 입자를 전리하는 방식으로 이러한 방전을 코로나 방전 현상이라 하며, 가스 중 함유 입자는 음이온으로 되어 부착 분리되어 제거하는 방식이다 해서 나오죠. 그 뒤쪽에 줄 그어주세요. 집진 방식 중 가장 효율이 뛰어나다. 자, 그래서 읽어보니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모르겠죠. 자, 그래서 읽어만 봐가지고는 사실상 이해가 안 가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전기식, 다른 말로 코트렐식이라고 하는데, 요 집진장치는 딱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뭐냐? 효율이 가장 우수하다. 무엇들보다 앞에서 나왔던 건식 집진장치 중에 가장 효율이 좋다. 즉 효율이 가장 좋은 집진장치는 뭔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무조건 전기식 아니면 코트렐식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은 사실상 몰라도 문제 맞추는 데는 큰 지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전기식은 이런 겁니다. 요 방전관이라는 게 있어요. 코로나 방전관이라고 하는데 이 방전관을 동작을 시키게 되면, 작동을 시키면 방전극이라는 게 생깁니다. 방전극. 자, 여기서 말하는 극이라는 건 뭐냐면은 양극이냐 음극이냐, 즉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요거를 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방전관을 작동을 시키면 방전극이 형성되는데 요 방전관의 극은 양극이 되는 겁니다. 양극, 플러스 극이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자, 이때 배기가스, 즉 함진가스 중 섞여 있는 분진, 먼지, 뭐 미립자 이런 녀석들은 음이온이란 말이지. 음이온. 음이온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가 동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들이 잡아당기는 거지. 이렇게. 방전극이 먼지를 확 잡아당기는 거야. 그래서 배기가스 중에 먼지를 잡아당겨가지고 포집을 해서 제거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깨끗한 가스는 밖으로 빼주게 되는 형식입니다. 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효율이 가장 좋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 보면 특징 나오죠. 그래서 전기식은 효율이 가장 좋다라고 했죠. 요것만 딱 생각하고 읽어보면 적용 범위가 넓다. 효율이 가장 좋으니까. 그 다음 압력 손실이 적다. 효율이 가장 좋으니까. 그 다음 더스트의 외부 배출이 용이하다. 요것도 효율이 좋기 때문에 배출이 좋다. 이 말은 뭐야? 통풍력이 좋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게 미세 입자의 포집이 용이하고 가장 높은 집진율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다 뭐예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이 나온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이 습식 집진장치 해서 나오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는 건식이었다면 이번에는 물을 사용하는 습식 집진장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세정식 집진장치라고 해서 세정이란 게 뭘까? 우리 세차 생각하면 돼요. 세차라는 게 뭐야? 차가 있으면 물을 가지고 씻는 거를 세차라고 하죠. 그렇듯이 세정식이란 게 뭐예요? 물을 이용해서 씻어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습식 집진장치의 일종으로 공기와 가스 속의 분진을 물을 분사해 닦아 흐르게 하는 장치를 말한다. 물방울, 수막, 기포 등을 다량으로 형성하여 분진 입자의 확산, 충돌, 응집작용으로 집진율을 향상시킨다. 세정식 집진장치는 크게 줄 그어주세요. 가압수식, 유수식, 회전식으로 나뉜다 해서 나오죠. 그래서 각각의 종류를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면 밑에 가압수식 먼저 나옵니다. 물을 가압 공급하여 함진가스를 세정하는 분리제거 방식이다. 자, 말 그대로입니다. 가압수 뭐겠어요? 물에다가 압력을 가해서 뿌리는 거야. 그래서 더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연도 내에 물을 뿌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연도 내부의 배기가스 중에 먼지가 씻겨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이 가압수식은 다른 것보다 종류가 가장 중요합니다. 종류를 묻는 문제 정말 자주 나와요. 자, 그래서 이 가압수식 같은 경우는 종류가 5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자, 다음 중 습식 집진장치 중 가압수식 집진장치의 종류 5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써야 돼? 벤투리 scrubber, 사이클론 scrubber, 제트 scrubber, 충전탑, 분무탑 이렇게 5가지를 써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외우실 때는 이렇게 외우세요. 벤, 사, 제, 충, 분. 자, 이렇게만 외우시면 무조건 맞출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벤튜리 scrubber, 그 다음에 사이클론 scrubber, 원심식이겠죠. 그 다음에 제트 scrubber, 그 다음에 충전탑, 그 다음에 분무탑. 이렇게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쓰실 때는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벤튜리 scrubber까지 써주셔야 돼. scrubber라는 게 가압장치예요. 그래서 벤튜리만 쓰면 안 되겠죠. 벤튜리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써주세요. 요거는 외우기 좋게 제가 그냥 써드리는 거고. 그래서 벤튜리 scrubber, 사이클론 scrubber, 제트 scrubber, 충전탑, 분무탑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압수식 종류 5가지 쓰시오. 벤사제 충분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유수식에서 나오죠. 한번 읽어보면 장치 내의 물 또는 다른 액체를 항상 보유하여 공기나 가스 중의 분진을 물의 분사나 수막에 의하여 씻어내는 장치로서 S형 임펠러, 로터형, 분수형, 선회류형 등이 있다. 그 밑에 줄 그어주세요. 유수, 요거를 고인물이라고 해요. 유수, 고인물을 순환시켜 사용하기 때문에 물의 소비량이 적고 급수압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가 유수식인데 우리 앞에 가압수식 같은 경우는 물을 직접 이렇게 뿌려줬다면 유수식이라는 거는 요런 물탱크가 있다면 이 배기가스를 물탱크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한번 거쳐서 지나갈 수 있게끔 설계해 둔 거예요. 그러면 이 배기가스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물이랑 만났다가 지나가기 때문에 물이랑 만나면서 어떻게 돼? 이 중에 분진은 물에 씻겨서 나가겠죠. 그래서 씻겨서 깨끗한 가스만 배출되게끔. 자, 그래서 이 유수를 뭐라고 한다고? 유수를 고인물. 고여있는 물을 유수라고 한다. 그래서 고여있는 물을 쓰기 때문에 유수식이라고 부른다 라는 거겠죠. 자, 이렇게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 회전식에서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줄 줄 그어주세요. 스크러버 속의 세정수 분산을 날개 회전으로 실행한다. 자, 그래서 사실상 이게 다예요. 세 번째 회전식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로터의 회전입니다. 로터.
그래서 로터라는 장치를 회전시키면서 물을 분사해주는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스크러버 속의 세정수 분산을 날개 회전으로 실행해 물방울, 수막, 기포를 만들고 함진가스의 세정으로 진해를 포집하는 것으로 타이젠 와셔, 임펠러 스크러버 등이 있다. 설치 면적은 비교적 작지만 가동 부분이 있으므로 부식성 가스의 처리에는 부적당하다라고 해서 나오죠. 자, 요 정도는 뭐 참고적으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해드린 내용 중에 꼭 외워야 될 거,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하는 부분은 꼭 외워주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일일이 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공부하는 건 뭐예요? 자격증 시험이잖아. 그래서 자격증 공부기 때문에 문제에서 나오는 내용 위주로 보는 거고요. 그 문제에서 나오는 내용이란 것은 제가 강의를 하다가 꼭꼭 집어드리는 내용 있죠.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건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하는 부분들이에요. 그 이외의 것들은 이해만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